저희 목돈이라는 브랜드를 하고 싶어서 이 자리를 왔는데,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이 사장님이 이 매장과 이 브랜드를 위해서 많은 공을 들이셨더라고요. 이거 이 브랜드도 정말 아이덴티티가 확실하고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한 1시간 정도 고민하다가 저희가 인수하자라는 결심을 내렸습니다. 처음 들어왔을 때 느낌이 어땠냐면 산골에 있는 고깃집이다 라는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. 브랜드의 컨셉이 너무 좋았지만 우리가 현대적인 시선으로 좀 매장을 인테리어도 꾸미고 시스템도 좀 접목시키면 조금 더 부족함이 더 없는 매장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원래 그 대표님이 운영하시던 것처럼 산촌숯불정이라는 브랜드 name을 가지고 저희가 받아서 더 한번 잘 키워보겠다는 의미로 이름도 동일하게 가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 브랜드는 grilling zone, 숯불 구이 존이라고 표현하는 그 grilling zone에 무게를 좀 많이 실었어요. 이제 일반 화구가 아닌 위에서 직화 불이 나오는 그런 화구도 접목을 시키고 거고요. 숯불을 넣고 통돌이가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안 타게 구워주는 그런 기계도 쓸 거고요. 현대적인 기계를 쓰면서 손님들한테 최고의 맛과 서비스 질 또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.